먹을수록 젊어지고 인체의 기를 보양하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참깨와 들깨는 뿌리 채소인 우엉과 마 못지않게 먹을수록 젊어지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깨와 들깨는 조선시대에는 뇌물로 주고받을 정도로 귀한 식재료였습니다. 참깨와 들깨는 한의학에서 인체의 기를 보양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각종 진액이 마른 증상을 완화시켜 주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마른 기침을 하는 증상에 사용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먹을수록 젊어진다는 참깨와 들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이 내린 고귀한 선물인 참깨는 동서양을 불문하고 불로장생의 명약으로 불리어질 정도로 우리 몸에 유익한 식품입니다. 우리 몸의 힘과 에너지 그리고 젊음을 유지해주는 귀한 식품인 참깨는 음식 맛을 한층 더해주는 식재료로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의 참깨는 몸이 거뜬해지고 늙지 않고 굶어도 배고프지 않고 무병장수하는 식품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깨는 생참깨로 짠 참기름은 성질이 차며 볶은 참깨로 짠 참기름은 성질이 따뜻합니다. 참깨는 올레산과 리놀렌산 등의 불포화 지방산과 필수 아미노산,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계 질환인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해 주어 성인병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참깨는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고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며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참깨는 세사민과 세사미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들 성분들이 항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참깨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그리고 셀레늄, 리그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내 세포의 산화 및 노화를 예방하고 각종 질병들을 예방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깨의 불포화 지방산과 레시틴 성분은 뇌 활동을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 건망증이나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깨는 고칼로리여서 너무 많이 먹으면 체중이 쉽게 증가할 수 있어 적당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참깨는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날로 먹으면 영양분을 잘 흡수할 수 없고 과다 섭취하게 되면 복통이나 설사, 소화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참깨는 지방산이 많은 식재료로 깨로 드실 경우에 한 번에 한 스푼 정도이며 하루 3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건강은 올려주는 들깨는 오메가3 지방산을 제대로 섭취할 수 있으면서 비타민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 우수한 식품입니다. 들깨는 현대인들에게 부족한 알파 리놀렌산과 칼슘, 비타민 등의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한 식품입니다. 동의보감의 들깨는 백발된 노인의 머리를 검은 머리로 변하게 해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깨는 한방에서 만성 위염과 위산과다, 기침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들깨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렌산 성분이 풍부해 혈관 속의 혈소판 응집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이들 성분들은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어줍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들깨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풍부해 면역력을 키워주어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들깨에는 항산화작용을 하는 감마 토코페롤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피부를 건강하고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주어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들깨에 함유된 비타민 E 성분은 노화를 방지하고 노화로 인한 각종 질병들을 예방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깨에 함유된 알파 리놀렌산 성분은 건강한 세포가 암세포로 바뀌는 것을 막아주어 암을 예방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깨는 고열량 식품으로 과다 섭취하면 복통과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는 산패가 잘 되는 기름 중 하나로 개봉 후에는 되도록 빨리 먹는 것이 좋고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패를 늦추려면 들기름에 참기름 20% 정도를 섞어주면 산패가 늦추어집니다.
들깨는 지방산이 많은 식재료로 35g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먹을수록 젊어진다는 참깨와 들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